안녕하세요. 일월 이십구일 목요일 창세기 이십구 장을 나누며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야곱이 베델에서 나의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고 하나님으로부터 약속을 받게 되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약속이 무엇이었죠? 네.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킬 것이며 너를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하겠다. 내가 너에게 약속한 것을 다 이행할 때까지는 내가 너를 떠나지 않을 것이다 라는 약속이었죠. 평생 잊지 못할 벅찬 감동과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야곱은 삼촌 라반이 살고 있는 밧단 아람에 도착하였습니다. 아마도 야곱은 안도의 숨을 쉬었을 것입니다. 아버지로부터 장자의 축복도 받았겠다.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신다고 약속하셨으니 이제는 희망찬 핑크빛 인생을 꿈꾸며 잠시 이곳에서 미래를 설계하고 그리고 잠시 쉬면서 고향으로 돌아갈 계획을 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의 예상과는 달리 그를 기다리고 있던 것은 쉼이 아닌 고난이었습니다. 잠시 머물 계획으로 외삼촌의 집에 간 야곱은 그만 외삼촌의 딸 라헬에게 첫눈에 반하고 말죠. 그리고 결혼을 하기로 마음을 먹습니다. 그래서 삼촌 라반과 딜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것은 라헬과의 그 결혼의 대가로 칠 년 동안 라반의 집에서 노동을 하는 일종의 결혼계약 체결을 하게 됩니다. 칠 년 동안 야곱은 오직 라헬과의 그 결혼식을 올릴 날만을 학수고대하면서 고된 일들을 마다하지 않고 충성스럽게 삼촌 집에서 일을 하게 됩니다. 드디어 야곱은 칠 년을 이제 꽉 채우고 라헬과 결혼을 하게 되죠. 성대한 결혼식을 마치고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 이제 베일을 벗은 아내 라헬 얼굴을 처음 보게 됩니다. 칠 년을 기다려왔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그토록 흠모하였던 라헬은 온데간데 없고 어, 라헬의 언니 레아가 자신 옆에 누워 있었던 것이죠. 우리가 그냥 듣기에는 참 어, 코미디 같은 웃음이 나오는 광경인데 이 당사자인 야곱에게는 얼마나 충격적이고 화가 날 일이겠습니까? 칠 년이라는 시간 동안 자신의 젊음과 그리고 시간을 고스란히 바쳤는데 사기도 이런 사기가 어디 있겠습니까? 너무 화가 나서 야곱은 삼촌 라반에게 항의를 하죠. 그랬더니 라반이 하는 말이 우리 마을 전통에는 동생이 언니보다 먼저 시집을 가는 경우는 있을 수 없는 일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정 너가 라헬과 정말 결혼하고 싶다면 칠 년을 더 내 집에서 일해라. 그러면 라헬과 결혼을 허락하겠다라고 합니다.
졸지에 야곱은 칠 년을 더 라반의 집에서 일하게 되었고 원치 않았던, 계획하지도 않았던 아내 둘을 얻어 살게 됩니다. 참 기가 막힌 스토리죠. 사기도 이런 사기가 어디 있겠습니까? 어, 이 스토리, 이 스토리를 보면 야곱이 참으로 안 돼 보이는 희생자와 같이 느껴지면서 측은한 마음이 듭니다. 그런데 이 일이 있기 전 야곱이 저질렀던 일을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네, 그도 그의 형 에서의 약점을 교묘하게 이용하여서 장자권을 빼, 장자권을 빼앗고 아버지를 속여 축복 기도를 받았습니다. 물론 이러한 시, 어, 사건을 바라보는 관점은 개인마다 다를 수는 있습니다. 야곱의 행위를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도 있겠죠. 어, 야곱은 에서와 다르게 하나님께서 주신 장자권을 귀하게 여기고 그것을 흠모하였던 사람이라고요. 허나 아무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이 귀한 것이라 여겼, 어, 귀한 것이라 여겼다 한들 그것을 취하는 방, 방법까지는 정당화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야곱을 택하시고 그를 사용하시기 위해서는 더더욱 그의 올바르지 못한, 어, 깎여져야 할 부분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다듬으셔야 했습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가 깨닫는 것이 무엇입니까? 네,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사용하시고자 하는 사람은 고쳐 쓰는 한이 있더라도 그를 당신의 목적에 맞게 훈련시키시고 다듬으신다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되어진 사람은 그 인생의 수많은 시련과 아픔이 동반된 훈련이 불가피하다는 것이죠. 왜냐? 하나님은 야곱의 열두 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만드실 계획이 있으셨고 야곱은 그 일에 합당한 자가 되어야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이며 그 은혜를 입은 자들인 줄 믿습니다. 은혜의 빚진 자로서 그 은혜를 흘러보내야 할 사명이 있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지금도 저와 여러분들을 우리의 삶 속에서 때로는 혹독한 훈련을 통해서, 때로는 사람을 통해서, 아니면 환경을 통해서 우리를 매일매일 다듬어 가시고 빚어 가시는 줄 믿습니다. 때론 그 과정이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그때마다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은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께서 지금 내가 서 있는 이 자리에 함께 하시는 베델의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기억하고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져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있으셔서 저희들을 부르시고 연약한 저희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높고 원대하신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를 연단시키시고 훈련시키시는 그 하나님의 열심을 오늘 야곱의 모습을 통해서 깨닫습니다. 이제는 인생이 순탄할 것처럼 보이고 장밋빛 미래가 펼쳐질 것 같으나 이해할 수 없는 어려움들이 내 삶 가운데 찾아올 때 그것이 이제는 더 이상 절망이 아니라 나를 사랑하시는 베델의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하실 일들이 있으시기에 나를 당신의 목적에 맞게 빚어가시는 어, 과정임을 영의 눈으로 바라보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하루를 살아내며 우리가 처한 상황, 그곳이 어떠한 곳이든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경험케 되는 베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은혜로 따뜻하게, 진리로 시원하게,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차가운 바람 부는 얼어붙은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 예수 따스히 내려와 얼어붙은 우리 맘 다시 녹여주시네. 하나님의 사랑 예수, 예수 이름으로. 깊은 어둠 속에서 길을 잃었을 때에 빛으로 오신 주 예수 나를 비추시네. 빛과 함께 스며든 주님의 그 따스함 하나님 안에서 예수 우린 기대하네. 예수의 이름 그 따뜻한 사랑 차가운 세상 이겨내리라. 하나님의 온도 우리를 통해 얼어붙은 세상 녹이리라. 깊은 어둠 속에서 길을 잃었을 때에 빛으로 오신 주 예수 나를 비추시네. 빛과 함께 스며든 주님의 그 따스함, 하나님 안에서 예수 우린 기대하네. 예수의 이름 그 따뜻한 사랑 차가운 세상 이겨내리라. 하나님의 온도 우리를 통해 얼어붙은 세상 녹이리라. 성령의 불을 내려주소서. 주의 선한 일 할 수 있도록 주님의 맘 향한 곳 교회 되어 나아가리. 주님의 맘 향한 곳 우린 교회 되어 나아가리.
예수의 이름
그 따뜻한 사랑 차가운 세상 이겨내리라. 하나님의 온도 우리를 통해 얼어붙은 세상 녹이리라. Light on 차가운 세상 이겨내리라. Light 얼어붙은 세상 녹이라.